안녕하세요. 예. 출발. 자, 여기 73낚시 GS25 편의점에서 항상 어디를 갈지 결정을 하거든요. 여기에 올 때까지는 결정을 못해요. 아마 저 같은 분들 많으실 겁니다. 가는 와중에도 어디를 갈까 어디를 갈까 고민하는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저는 목적지를 결정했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결 위로 찰랑찰랑 바람 따라 흔들흔들 루어 던져 꿈을 잡아 희망 가득 낚시줄로 향미 반짝반짝 물속 속삭임 들려와 손끝으로 전해지는 짜릿한 그 느낌 알아. 루어 낚시 너와 함께 세상 모든 물결 위에 신나는 모험 떠나자. 행운의 물고기 찾아. 던지고 또다시 내 대붙고 꿈을 따라 힘찬 손길 멈추지 마. 작은 성공이 나를 불러 파도 속의 리듬 따라.
자, 왔던 길 다시 갑니다. 편집 실수가 아니고요. <laughs> 담배를 놓고 왔습니다. 더 죽어도 담배는 피워야 됩니다. 담배 가지고 차에 갔다 옵니다. 자, 다시 진입하시죠. 아, 시간 날려먹었네. 자, 비흡연자분들은 <laughs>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그 담배 안 피면 되지, 그걸 가지고 또 복귀하나? 제가 왜 이러는 건지 담배 피시는 분들만 알 수 있습니다. 좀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경치 한번 보고 가시죠. 슉.
루어 낚시 너와 함께 세상 모든 물결 위에 신나는 모험 떠나자. 행운의 물고기 찾아.
자, 안녕하세요, 뤄꾼입니다. 자, 오늘은 8월 23일 일곱물입니다. 여기는 의항 갯바위입니다. 의항해수욕장 좌측편에 있는 갯바위입니다. 자, 제가 진입 경로를 초반에 말씀드렸으니까 찾아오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여기는 물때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 간조에 많이 찾아오는 갯바위 포인트예요. 진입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 몇 번 찾아왔던 포인트인데 그렇게 썩 재미를 보지 못했던 포인트이기도 해서, 자, 날이 무지하게 더우니까 짧게 4시간만 낚시하고 철수하는 코스로 하겠습니다. 원래 좀 날이 선선해지면 오려고 했는데 다음 주에 또 비가 온다네요. 날씨가 좋아서 한번 나와봤어요. 자, 오늘 여기서 짧게 낚시를 하고 조과를 얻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솔티파이터 MX 모바일 로드를 여러분들께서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상품이 품절되었습니다. 그 기념으로 아부가르시아 팀장님께서 저에게 아부가르시아 인쇼어 스테이지 X rod를 7대를 또 선물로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낚시는 이벤트 상품 7대와 함께 걸려 있습니다. 자, 사행시 이벤트 당첨자분들을 제가 미리 뽑아놨습니다. 자, 낚시가 종료되고 나서 당첨자분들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진입하도록 할게요. 쉴 때는 뭐다? 채비 타임. <laughs> 채비하면서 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포인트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아침에도 해가 뒤쪽에서 뜹니다. 그래서 강렬한 햇빛을 좀 막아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만조보다는 간조에 할 곳이 많은 포인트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여밭이 이따 간조되면 드러나거든요. 이따가 물이 좀 빠지면 저쪽에 들어가서 낚시를 할 겁니다. 자, 여기 우측은 간조에 드러나는 갯바위에 올라가서 낚시를 하시는 거고요. 만조에는 여기 있는 좌측 저 끝에 있는 고뿌리를 바라보고 낚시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와우. 여러분, 바람이 붑니다. 자, 해가 현재 제 등 뒤에 있긴 한데 해가 내 몸쪽으로 오기 전까지 빠르게 잡고 빠르게 <laughs> 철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로드 이벤트가 걸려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구독자가 19,000명을 넘어섰더라고요. 자, 이런 이벤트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덕에 이런 로드 협찬 이벤트도 많이 받고 요즘 광고가 많이 들어옵니다. 항상 그랬듯이 프리 리그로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 사용하는 태클입니다. 로드는 아부가르시아 인쇼어 스테이지 X 862ML rod, 릴은 C3000XG 흡사 1호, 쇼크 3.5, 채비는 free rig wide gap hook 305, 웜은 야마데스 1 4인치 핑크 사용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줘서 괜찮네요. 아주 못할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맞바람이라 바람이 조금 불어주네요. 시원합니다. 그나마 구름이 좀 가려져 있어 가지고 괜찮습니다. 오, 시원하다. 할만한데? 자, 이제 절기상 처서를 지났어요. 이제 다음 주에 태풍이나 비바람이 한번 몰고 나면 이제 완연하게 아마 무덥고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저기 올고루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만조 자리에 광어가 들어와 있는 광어가 있는지 체크 중입니다. 체크하고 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트. 나이스 히트. 여러분, 히트입니다. 왔어요. 아, 작은데? 히트인데 작습니다. 스케이트 타고 오네. 자, <laughs> 아, 완전 애광이다.
뭐지?
저항감이 전혀 없어. 와, 씨. 자, <laughs> 와, 로드 부러지는 줄. 자, 여러분, 히트입니다. 자, 애광 한수 합니다. 바로 놔줄게요. 야, 이런 게 나오냐 지금 이 시기에. 아마도 올해 태어났지 싶습니다. 얘는. 가만있어, 놔줄게. 야, 20cm, 야, 25도 안 되겠다. 야, 잘 가라. 아이고, 잘 가라. 제가 쏜살같이 달려가네. 자, 인쇼어 스테이지 감도가 좋습니다. 저렇게 작은 광어도 텅 치는 게 느껴졌어요.
이보시오. 아유.
자, 여러분, 내가 처음 가는 포인트는 내가 선 자리에서 부채꼴로 여러 가지로 탐색을 하시고요. 어떤 특정한 자리에서 밑걸림이 계속 생긴다 그러면 그 자리를 기억해 두셨다가 그 근처에 오면은 바로 회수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 밑걸림 없는 곳에 광어가 없다고 얘기하지만 굳이 밑걸림이 있는 포인트를 계속해서 공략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주변을 살살살 피해 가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간조길이 열리거든요. 이따 간조 포인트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간조 포인트, 간출려. 간출려라는 곳은 물이 빠졌을 때 드러나는 곳을 간출려라고 합니다.
자, 간출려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원래 물이 차있던 곳인데 물이 빠지면서 드러난 거예요. 자, 서해 포인트는 이렇게 간출려에서 하는 게 유리합니다. Bite bite. Short bite, short bite. 하하, 요런 봐라. 자, 여러분, 우리가 루어 낚시를 하면서 채비의 종류나 태클의 이름 이런 것들은 설명을 해주는 곳이 많습니다. 그러나 조류의 종류에 대해서는 설명을 잘 못 들으셨을 겁니다. 우리 루어 낚시를 입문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설명을 잘 못 들으셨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류대, 본류라고 얘기하죠. 조류의 원줄기입니다. 지형적인 영향을 받지 않고 혼자만의 힘으로 흘러가는 조류를 본류대라고 말합니다. 우리 눈에도 잘 보이는 조류가 본류대입니다. 이렇게 바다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물살이 이렇게 쭉쭉 흘러가는 물길이 보이는 것을 본류대라고 합니다. 본류대에서 갈라져 나오는 조류를 지류라고 합니다. 보통 지형적인 이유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보불이나 홈통 주변, 간출려나 수중려 부분에서 이렇게 많이 생기거든요. 특징은 본류보다 속도가 느리고 범위가 좀 좁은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와류라고 하죠. 와류는 두 가지 이상의 조류가 서로 만나면서 서로 뒤엉키며 소용돌이를 만들게 되는데 그것을 와류라고 합니다. 우리가 욕조에 물을 가득 받아놓고 나서 물을 딱 빼면 소용돌이가 치잖아요. 그런 걸 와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물돌이, 들물과 날물의 사이 시점이에요. 들물이 끝나고 날물이 시작되기 전에 물 방향이 바뀌기 직전의 상태를 물돌이 타임이라고 합니다. 방탄류, 흔히 찌낚시에서 이 방탄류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는데 갯바위 가장자리에 부딪힌 조류가 다시 바깥쪽으로 튕겨나가는 조류를 방탄류라고 합니다. 이 밖에 좌우로 흐르는 횡조류, 그 다음에 급조, 격조, 조류에 대한 용어는 아주 많습니다. 루어 낚시는 제가 위에 설명드린 본류대, 지류, 와류, 물돌이 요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니까 나머지 용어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조류들의 용어를 우리 왜 알아야 하느냐? 네, 알아야 합니다. 고기들은 자리를 잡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조류를 타고 다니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류를 알고 그 물이 흘러가는 방향이나 속도에 맞춰서 출조 일자를 정하기도 하고, 그 조류 종류에 따라 맞춰서 캐스팅 포인트 착수 지점을 결정하기도 하고, 조류 지점에 따라 고기가 붙어 있다고 생각하는 지점에 캐스팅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이렇게 바닥 루어 낚시를 하고자 하실 때는 그냥 마냥 나와서 그냥 던지기보다는 조류나 이런 것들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하고, 아, 이게 지금 본류대가 저기구나, 저쪽에 지류가 흐르고 있구나, 아, 저쪽에 지금 와류가 생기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본류대 가장자리, 물이 흐르는 지점의 가장자리 부분이나 물이 빙글빙글 도는 와류 지형, 이런 것을 노려보시는 것도 조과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수온이 좀 회복된 것 같습니다. 수온이 차갑습니다. 지금 요 발 앞쪽과 중간쯤과 저 멀리의 바다 색깔이 달라요. 청푸른색, 에메랄드색, 무슨 색이야 이거? 여튼 세금대로 물색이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마 저 멀리 청푸른색은 수온이 좀 차가운 물일 겁니다. 그리고 발 앞에는 조금 따뜻한 물, 또 조금 뒤에는 좀 더 시원한 물, 그 뒤에는 더 시원한 물. 조금 청푸른색 쪽으로 채비를 한번 날려볼게요. 화이트. 트! 뛰어난 감도를 위한 30톤 중탄성 플러스 40톤 고탄성 카본. 비거리를 늘려주는 슬림한 최신형 후지 오링. 남들의 시선을 확 잡는 세련된 디자인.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하는 일본 후지 릴 시트. 고성능, 고품질, 그러나 가격에서는 놀라운 가성비. 인쇼어 스테이지 X 만나보세요. 화이트. 트! 튀입니다, 여러분. 똥 했어요. 나이스 히트. 자, 광어입니다, 이거. 떠라. 아, 앞에 여바디 있는데. 오, 사이즈.
자, 광어입니다. 50 정도 되는 놈, 50 되는 놈 한 마리 되겠습니다. 조심조심 끌고 가서. 와, 설 걸렸다. 와, 대박. 어떡하지? 아, 이거 들면 바로 터집니다. 설 걸렸어. 아, 끌고 갈게요. 자, 와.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 설 걸린 거 보세요. 와, 잡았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힘 봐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와, 이거 바늘 설 걸린 거 보세요. 자, 태안 의한 갯바위 사이즈 좋은 50 정도 될 것 같아요. 광어 한 수 있습니다. 뤄꾼. 자, 오늘은 날이 좀 시원해서 괜찮을 것 같으니까 게임에 껴놓고 이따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물칸이 좋은 데가 많거든요. 어우, 힘 봐. 힘이 장난 아닙니다. 물이 들락날락거리는 이런 건강한 곳에다가 보관을 하도록 할게요. 자, 히트채비입니다. 아부가르시아 인쇼어 스테이지 X 862 ML rod, 릴은 C3000 XG 합사 1호, 소크 3.55, 채비는 프리리그 4분의 3온스 물방울 sinker, wide gap hook 305, 야마데스 1 4인치 핑크. 자, 리프트하고 폴링할 때 떵 하는 입질을 받아냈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한수합니다. 뤄꾼. 아, 시원한 입질이었어요. 아, 힘이 좋아졌네요, 애들이. 설 걸려가지고 아마 저거 드롭봉 했으면은 아마 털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나 랜딩을 할 때 내 발 앞에 고기가 왔을 때 그때 내 바늘이 고기 턱에 어떻게 걸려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드롭봉을 하시던지 지금처럼 저처럼 물살에 태워가지고 낮은 지대로 끌고 가서 랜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무조건 드롭봉을 하시면 안 돼요. 날이 많이 뜨거우면 바로 방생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많이 뜨겁지가 않아요. 구름도 좀 껴있고 물이 좀 차갑습니다. 그래서 최종 조과를 한 방에 보여드리려고 게임에 꼈습니다. 또 게임에 낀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 계신데, 자, 여러분, 아까 제가 조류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조류도 없고 이런 곳에 나오는 광어들은 먹이 사냥을 하려고 붙는 애들이거든요. 꼭 조류가 있는 포인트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크게 홈통 형태로 되어 있고 이런 갯바위 여밭 형태로 되어 있는 이 앞에 쪽에는 광어들이 먹이 사냥을 하기 적절하게 좋은 장소이기 때문에 이런 곳도 잘 노려보시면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지금 간출류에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한 30분만 더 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물이 계속 들어와서 물이 들어와도 할 수 있는 곳으로 장소를 좀 옮길게요. 이렇게 길이 끊기거든요. 조금 더 들어오면은 나갈 때 옷이 다 젖어서 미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아, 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조금 더 늦으면 못 나가요. 그래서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광어는 놔주도록 할게요. 두 마리 되면은 두 마리 사진 찍고 놔주려고 했는데 놔주겠습니다. 어우, 오랜만에 간만에 사이즈. 자, 깔끔하게 싱싱하게 잘 건강하게 잘 살아있죠? 입 닫아봐. 자, 50입니다. 50. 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빨리 가라. 갔다. 자, 이동합시다. 이동. 자, 여기는 간조를 찍고 1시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 포인트는 낚시 코스가 이렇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광어 올린 자리가 물에 다 잠겼죠. 만조 즈음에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이 자리에서 만조 즈음에 낚시를 해 보시고, 낚시하시다가 물이 빠지면 더 간출려가 드러납니다. 간출려가 드러나면 저기에서 해수욕장을 바라보거나 저기 있는 산을 바라보고 공략하시면 되고요. 공략하시다가 들물이 되면 다시 빠져나오셔서 다시 만조 포인트에서 조금 공략하다가 중들물 정도까지 하시다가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 포인트가 그렇게 공략하는 포인트예요. 여기 포인트는 이미 다 알려져 있어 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포인트예요. 혹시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 계시면 올 가을에 한번 오셔가지고 광어가 잘 나오는 곳이니까요. 손맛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개는 되어 있지만 여기에서 뭘 어떻게 운영해야 되고 어떤 시간에 어디서 낚시를 해야 되는지는 안 나와 있어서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자, 이동합니다. 잘 안 나오네요. 이동.
나가면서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워지네요. 이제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더 더워지기 전에. 더워. 여러분 혹시 철수하시다가 이렇게 된 홈통 있잖아요. 홈통에 있는 요런 데를 한번 던져보고 가세요. 요런 데 붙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자, 여러분 미련 없이 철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뻘짓입니다, 이런 건. 둘, 셋. 자, 여러분 뤄꾼입니다. 자, 현재 시간 1시입니다. 12시가 넘어가니까 점점 더워져 가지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의왕갯바위 와서 50cm 광어 한 마리 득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한 로드 아부가르시아 인쇼어 스테이지 X 25년 7월 달에 출시되었습니다. 인쇼어 로드 862ML rod를 선택하기에는 그렇게 선택군이 많지가 않거든요. 이번에 아부가르시아에서 10만원 중반대에 inshore rod 출시해서 오늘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제가 며칠 계속 썼었어요. 로드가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고요. 낭창거리는 느낌보다는 약간의 빡대 느낌입니다. 자, 입질 감도나 랜딩 할 때 무리 없이 랜딩이 가능한 것을 확인했고요. 괜찮은 로드 같아요. 10만원 중반대에서 사용하기 좋은 아주 괜찮은 로드 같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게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는 제가 사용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했을 때 정말 문제가 많거나 아, 이 로드는 정말 별로다 라고 하는 거는 저도 소개를 안 시켜 드립니다. 자, 이번에 또 아부가르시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로드 7대를 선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했고요. 이미 제가 추첨을 해 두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여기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부가르시아 인쇼어 스테이지 X 당첨자 7분 보시죠.
바람 속에 간질이는 물결 넘어 보물 같은 순간을 난 찾아 떠나. 잠 못 들었던 어젯밤의 설렘 게시판에 적힌 포인트로 간다. 한 마리만 잡아도 날아갈 때 기분 좋아.
자, 당첨자 7분 축하드립니다. 제가 정말 하나하나 다 읽어가면서 심사숙고 끝에 결정했으니까요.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또 이벤트를 진행할 테니까요. 그때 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필드를 나와보니까 베이트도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고 올 가을에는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수온이 저저번 주보다는 좀 많이 내려가 있더라고요. 점점 이제 제자리 수온을 찾아가고 하면 이런 광어들도 많이 붙을 것 같고 삼치나 이런 어종들도 많이 많이 잡혀줄 것 같아요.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이벤트 게시글로 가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더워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뤄꾼!
들어도 워킹 낚시가 내 맘의 전부야. 설렘 품고 오늘도 바다로 간다.